여기 구독자밖에 모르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기뻐서 날뛰기도 하고요. 경기에 져서 화가 나기도 합니다.
아, 이거 진짜 이 키보드 부시고 싶다.
부시고 싶대. 돌돌돌. 울고 싶을 때도 있고 엄청나게 즐거울 때도 있지요. 이렇게 희노애락을 직접 체험할 수 있었던 비엠의 암드래프트 캐논카트 도전 지금 시작합니다.
B M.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 비엠입니다. 이제 이 대포카트 드래프트 도전, 네, 바로 한마디로 하자면 암 드래프트 도전이 나왔는데요. 이 암 드래프트 도전, 어, 저는 십이 승까지 바라지 않습니다. 아주 잘하는 사람들도 십이 승까지는 진짜 많이 못 하시니까 일단 저는 팔 승까지를 목표로 잡은 다음에 저는 열심히 그랜드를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팔 승까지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해골병, 아, 잠깐만. 아, 저게 은근히 아프네. 안 아픈 것처럼 느껴지긴 하는데도 아프네. 오! 대박! 붙었고, 여기에서 프린스. 아니다, 로자 같이 갑시다. 야, 근데 여기서 모스키병 저거 막아야 돼. 오케이. 일단은, 오케이, 저거 막고. 좋아, 좋아, 좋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오, 좋아. 일단 일 승 출발 되게 좋네요. 일 승 출발 되게 좋고, 여기서 프린스 한번 같이 날라가 주는 거죠. 아, 저거 먼저 때리면 안 되는데. 야스? 야스호! 야스호? 야스호! 오, 오, 야, 붙으면 대박. 붙으면 한 방 때리면 대박. 오, 야스호! 여러분들 일 승 남았습니다. 제발. 여러분, 소통이 중요합니다.
주여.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야스호, 야스호. 저희 팀이 뭐를 가져가느냐에 따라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둑이 더 좋을 것 같아요. 암흑마녀? 오케이. 아, 이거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잘 하면은 될 것 같긴 한데, 복제 마법을 진짜 잘 쓰시는 분이면 좋겠다. 다이아블로투님, 다이아블로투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무슨 보석을 다 써, 드래그야.
아직 할만해. 자이언트 쓸 줄 알아. 오케이. 그러면은 좋아. 여기서 뒤에서 오! 오, 저런 친구 너무 좋은데? <laughs> 나이스! 좋고요. 오케이, 일단 막았고. 와! 와, 복제! 지렸다, 저 사람. 뭐야, 저 친구? 대박인데? 소름! 그냥 방어만 잘하자. 아, 이거 못 막는데? 아, 안 돼. 할 수 있다. 자이언트 한 번씩 또 갑시다. 오케이, 여기서 하고 악마녀 고요. 한 방에, 아, 저걸 부셔야 되는데. 일단은 아, 이거 버려야 되네. 아, 자이언트 아직이야. 조금만 더 기다려줘. 아니, 할 수 있어. 프린세스로 넣고, 오케이, 막았고. 아, 야, 미안하다. 야, 진짜 미안하다. 오케이. 오, 반응 속도 되게 빠른데? 뭐야? 아, 미안하다. 맨날 미안한 짓만 해. 제발. 어, 로켓으로 몇 번 가면 될 것 같은데. 아, 마녀. 내가 뭐가 없어. 제발, 제발. 하고. 그럼 여기서 제 친구 없으니까 오케이, 들어가고. 야, 로켓각 나오지 않았어? 야, 로켓각이다. 오케이. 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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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케이. 오. 오케이. 절대로 무리해서는 안 돼. 일단 먼저 오케이, 막아주고 가자. 좋아. 좋아, 좋아. 절대 무리하지 마. 야, 와, 저 한 마리 안 죽은 게 정말 대박이네. 와, 미쳤다. 아처로 저거 일단 막아주고 가자. 붙어라, 붙어라, 붙어라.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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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오케이, 나이스. 아, 상대방 두 명, 둘 다 그게 있나봐요. 일단은 막을 수가 없어. 버려. 너 뭐 있냐? 오케이. 대포카트로 시작할게. 오케이. 오! 좋아, 좋아. 우린 이겨야 된다. 번개. 와, 나이스. 좋고요. 두 개나 있어요. 대박이죠? 나이스. 인페르노 드래곤 한번 빼주고요. 어쩔 수 없어요. 순환을 위해서 아처, 호그라이더가 무조건 들어올 거기 때문에. 좋아요. 그 다음에 공격, 항구. 이게 좋아요. 어, 좋아, 좋아. 판단 좋다. 오케이, 부시고. 오케이, 어쩔 수 없어. 하지만 우리에겐 이게 있다. 부시고, 좋아, 좋아, 좋아. 로켓 있고, 각이고 십팔 초 남았고, 야, 방어만 하자. 오케이, 이겼다. 야, 미쳤다. 야, 야, 진짜, 진짜 이거 무조건 막기만 하면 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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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후.
평소처럼 하면 돼. 제발. 평소처럼 하면 된다. 제발. 오케이, 가자. 일단, 오케이. 어, 비티에스님. 비티에스 방탄소년단 되게 좋아하시는 분인 것 같은데. 좋아요. 와, 미쳤다. 야, 삼총사를 줘버리면. 그래, 대포카트 한번 믿어보자. 대포카트 한번 믿어보고. 오케이, 로켓 제대로 한번 써야겠다. 그래서 골렘 써야 되겠네. 하... 음, 삼총사에 엘바에, 아, 다 줘버렸네, 이 친구. 에스케이. 스코, 스코, 스코야. 진짜 이거 이겨야 돼. 스코야, 이것만 이기면 된다. 난 너가 어떤 친구인지 잘 모르지만 이 판은 정말 이겨야 돼. 오! 야, 이게 좀 가능성이 생겼다. 야, 얘 좀 가능성이 없다. 어떻게 하냐? 너, 너 막을 거 있어? 오야. 야, 왜 이렇게 공격을 많이 받았지? 우리? 생각보다 공격을 너무 많이 받았네? 오케이. 가자. 너 뭐 있니? 아, 미안하다. 내가 없어. 내가 뭐가 없어. 오케이. 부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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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숴. 오케이, 일단은 내가 골렘을 대기할게. 오케이, 골렘 대기. 야, 그러면 삼 크라운으로 갈까? 아, 근데 우리 뭐 없어. 아, 실화냐, 이거? 와. 와, 나 지금 순간 어지러웠어. 오케이. 아, 대포카트 미안. 칠십, 아.
오케이, 여기서 그러면은 어 밀러 붙일 수가 없는데, 여기에서 마녀, 오케이. 그러면 여기에서 한번 로켓. 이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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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이긴다, 이긴다. <laughs> 와, 와, 여러분 세 시간 만에 여러분들 성공했습니다. 와, 팔 승 영 패. 그리고 대포카드 잠군 해제. 이보다 더 기쁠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들? 아니, 다음, 다음 목표 없어. 여러분들 다음 목표 없습니다. 이 이후로 안 찍을 거예요. 와, 대박이다. 정말 암 걸리는 드래프트 도전이네요. 네, 지금까지 시청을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이제 또 맛있는 밥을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시간 사십 분 동안 또 이거 열심히 돌리니까 이렇게 또 기쁜 순간이 오기도 하긴 하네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십만 명까지 일만 명 정도 남았는데요. 어, 구독하기와 좋아요 꼭 좀 한 번씩 눌러주시면 친구들에게, 어, 저를 좋아하시는 비엠 구독자 여러분들, 어, 친구들에게 아직 안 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한 번만 불쌍한 놈 해달라고 해가지고 구독하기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시간 사십 분 동안 오랫동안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하, 진짜 감사합니다.